네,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제가 한 절, 여러분들께서 한 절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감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이 나사로까지 죽고 함께 읽습니다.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아멘. 네. 오늘은 영광스럽게 하는 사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유월절이 가까웠을 때 베다니라고 하는 동네에 들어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베다니라고 하는 말은 가난한 사람들의 집 또는 비참한 사람들의 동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만 보더라도 우리들은 그곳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의 삶이 결코 평탄하거나 또는 풍요롭지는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체 얼마나 가난하고 비참한 사람들이었으면 그 동네 이름마저 이런 이름이 붙여졌을까요? 사람들은 베다니라고 하면 언제나 가난한 동네 또는 불쌍한 사람들이 사는 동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러한 베다니를 가리켜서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참한 사람들의 동네로 알려졌던 베다니는 예수님이 오신 뒤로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된 것입니다. 바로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동네라는 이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구 절에 보시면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라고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의 큰 무리가 예수님만 보려고 오는 것이 아니라 나사로도 보려고 베다니에 왔다는 것입니다. 즉, 베다니는 더 이상 비참한 사람들의 동네이기만 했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그곳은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이 있었던 바로 생생한 은혜의 현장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십일 절에 보시면 나사로를 보려고 찾아왔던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보고 예수님을 믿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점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 얼마나 신비로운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고 이전의 말씀에서도 보면 나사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 일이라고는 딱히 없었습니다. 나사로는 그저 비참한 삶을 살다가 병에 들어서 죽었을 뿐이고 또 눈을 떠보니까 예수님이 죽었던 자신을 살려주셨을 뿐이었습니다. 심지어 오늘은 이 나사로는 예수님을 위한 잔치 자리에서 가만히 앉아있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나사로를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됐다는 겁니다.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이것을 통해 성경은 이런 메시지를 전달해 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사로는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그 존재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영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의 모습이란 바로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존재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우리들은 모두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존재는 이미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잘하기 때문에 또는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즉 거듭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은 흔히 어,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야 라는 말을 하곤 합니다. 이 말은 사람이란 아무리 애를 쓰고 어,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근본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나쁜 점들을 고쳐보려고 해도 소용이 없다는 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사람을 고쳐 쓰려고 하지 말고 차라리 그냥 내버려 두거나 아니면 그냥 그 사람을 아예 포기하라는 의미로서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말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게 된 우리들은 이 말을 들을 때 고개를 갸웃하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예수님을 믿으면 사람이 변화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실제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정말 바뀐다는 걸 직접 목격할 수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예수님을 믿으면 사람이 바뀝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쩌면 사람은 정말 근본이 절대 바뀌지 않는 존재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인지 성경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변화된 사람에 대해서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선언합니다. 즉, 바뀌지 않는 나 자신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어 죽는 순간 완전한 새 사람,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다시 살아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던 저 나사로처럼 우리들은 이제 존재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놀라운 피조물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들은 일명 자체 발광하는 존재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치 나사로처럼 우리, 우리들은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밝게 비춰주는 존재들인 것입니다. 아무리 비참한 동네에 있을지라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사람이 한 명이라도 그곳에 있다면 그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린 존재 자체만으로도 이미 빛이기 때문에 그 빛을 도저히 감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마구 뿜어내던 그 나사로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우린 여기에서 한 가지 불편한 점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을 믿으면서 살다 보면 내 자신이 변화되었다는 것쯤은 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체 발광이라고 하기에는 다소 민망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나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 것만 같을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나사로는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사람들이 그를 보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어쩌면 나사로야말로 정말 전도가 세상에서 제일 쉬웠다고 <laughs> 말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앉아만 있어도 전도를 할 수 있었으니까요. 우리도 이 정도는 돼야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면 나사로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것 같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전도가 될 리는 만무하고 예수님과 함께 죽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나 자신은 여전히 죄를 범하고 실수를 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는커녕 도리어 그분의 영광을 가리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하게 됩니다.
성경은 분명 우리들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 우리들의 현실을 돌아보면 우리들은 여전히 멀쩡하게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온전하게 변화되지 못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고집을 부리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우리들의 현실적인 모습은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시작과 끝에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중간에 있는 이야기에서는 나사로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어드렸던 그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리아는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렸던 여인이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보면 예수님의 머리에도 부었고 또 발에도 부어드린 뒤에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씻겨다, 씻겨드렸다는 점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향기가 온 집안에 가득할 정도로 그 향유를 듬뿍 사용했다는 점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서 그녀가 그 비싼 향유를 조금도 아끼지 않고 전부 소진하여서 예수님께 온전히 드렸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모습에 대해 가룟 유다는 이런 비난을 합니다. 오늘, 오늘 본문 오 절에 보시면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한다면 일반 노동자가 삼백 일 동안 일해서 벌 수 있는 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일반 성인 남성의 연봉 수준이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때 장면을 마태복음에서는 가룟 유다만이 아니라 제자들도 그녀를 비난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팔 절 구 절에 보시면 제자들도 그녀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보면 제자들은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 모습을 보면서 허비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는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의 뒤에 보시면 그 삼백 데나리온을 자기가 훔쳐갈 생각까지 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통해 여인을 변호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본문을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대로 두어라. 그는 나의 장래날에 쓰려고 간직한 것을 쓴 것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때 마리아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 즉 대속하심에 대해서 온전히 깨닫고 있었다고 보진 않습니다. 하지만 당시 분위기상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봉변을 당할지도 모르겠다는 것 정도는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그동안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었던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렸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이 향유를 예수님께 드리려고 계속 간직하고 있다가 결국에는 그분의 장래날을 위하여 사용했던 것입니다.
가난하고 비참한 동네에 살고 있었던 마리아에게 있어서 이 삼백 데나리온이나 하는 향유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녀가 그 향유를 예수님께 드리기로 결단했을 때는 어떤 마음으로 준비했던 것일까요? 마리아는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시고 베다니를 떠나시는 그 예수님의 뒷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보니까 자신이 가장 아끼고 있고 또 가장 귀하게 여기고 있는 향유가 눈에 들어왔을 것입니다. 이때부터 마리아는 자기 오라비를 살려주신 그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향유를 드리겠다고 결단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이 오기까지 그녀는 향유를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언젠가 예수님이 우리 동네에 다시 오신다면 그때는 이 귀한 향유를 꼭 예수님께 드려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녀가 예수님께 향유를 드리는 방법은 꼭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리는 것만은 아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무려 삼백 데나리온이나 하는 아주 값진 물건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의 보탬, 보탬이 되도록 헌금처럼 드릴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마리아가 마음을 다잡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은 베다니로 다시 오셨습니다. 오라비를 다시 살려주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들려주시던 그 예수님이 이렇게 누추한 동네에 일부러 또 찾아와 주셨던 것입니다. 이제 그녀는 예수님께 드리기로 마음먹었던 그 비싼 향유를 당장 챙겨서 설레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달려갔을 것입니다. 이렇게 비참하고 가난한 동네에 찾아오신 그 예수님이 너무나 감사해서, 또 자기 오라비를 살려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이 비싼 향유를 기쁜 마음으로 챙겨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세간의 분위기가 영 심상치 않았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곳을 떠나서 이대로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신다면 어떤 참변을 당하게 되실지 모르겠다는 생각까지 들었던 것입니다. 그런 사실을 생각했을 때 향유를 들고 예수님께 달려가던 마리아의 그 심정은 어땠을까요? 이제 예수님이 이 잔치를 마치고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실 건데 그때 예수님이 올라가셔서 죽음이라도 당하게 되신다면 이 비싼 향유를 헌금으로 드리는 게 무슨 소용이 있었을까요? 이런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 그녀는 자신이 그토록 아끼고 소중히 여겼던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반드시 드리겠노라고 손꼽아 기다리면서 간직하고 있었던 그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리고 베다니 사람들과 함께 둘러앉아 식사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순간 그녀는 그 자리에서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리고야 맙니다. 그분의 머리에서부터 발, 발끝까지 그 비싼 향유를 다 부어드린 후에 차마 닦아드릴 수건은 챙겨오지 못해서 결국에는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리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마리아가 예수님께 드렸던 향유란 결코 삼백 데나리온 정도의 가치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녀가 예수님께 드렸던 그 향유란 예수님을 향한 그녀의 애절한 사랑이었고 그녀가 예수님께 드릴 수 있었던 그녀의 전부였던 것입니다. 어쩌면 마리아는 이 향유를 돈궤에 넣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마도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 이 돈이 쓰였을 것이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서 만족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을 너무나 많이 사랑했습니다. 예수님을 너무나 많이 사랑했던 그 마리아는 도저히 이 향유를 돈궤에 넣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너무나 가난했던 마리아에게 있어서 손에 들고 있었던 그 비싼 향유는 자신이 예수님께 드릴 수 있었던 유일한 예물이었고 그녀가 예수님께 감사함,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었던 그녀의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것을 돈궤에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죽으러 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머리가 하얘져서 그 향유를 그냥 그 자리에서 전부 부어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보시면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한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도 가난한 자들을 위해 돈 쓰는 것에 대해 비난하지는 않으셨다는 겁니다. 오히려 교회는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힘써야 할 것이고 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것을 마땅히 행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은 가난한 자들보다 예수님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뒷전으로 하고 예수님께 예배드리며 경배하는 것에만 집중하자는 뜻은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가난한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줄 때에는 반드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그리고 그 사랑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믿음이 없는 선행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혹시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 새 피조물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빛다운 삶을 살지 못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나, 나사로처럼 정말 자체 발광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그럴 때면 우리가 한 가지 돌아봐야 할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나는 예수님을 절절하게 사랑하고 있는가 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그 비싼 향유가 혹시 욕심쟁이들의 돈궤에 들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만에 하나 선행이라고 하는 명분에 가려져서 우리를 위해 죽으러 가시는 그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또 아닐까요? 그리스도인은 선행을 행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선행을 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 사람들입니다. 정말 한 끗 차이지만 그것은 엄연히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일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드려, 드릴 수 있는 향유란 매우 다양할 것입니다. 건강, 시간, 지식, 돈, 인간관계, 재능, 사회적 지위, 그리고 생명 등. 우리가 가지고 있는 향유는 적어도 저 비참하고 가난했던 마리아보다는 훨씬 많고 훨씬 풍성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가 아끼고 소중히 여겨왔던 그것들을 예수님께 전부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것들을 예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지혜로워지거나 착해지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 그분에 대한 애절한 사랑을 더욱 키워나가는 방법밖에는 온전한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나사로도 그렇고 마리아도 그렇고 그들은 정말 예수님밖에 볼 줄 모르는 그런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들을 이렇게나 많이 칭찬해주고 있는 것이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도 모두 이러한 칭찬을 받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삶. 그런 삶이 가장 복되고 아름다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신 주님에 대하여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인생 살아갈 때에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 또 죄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들이 돌아봐야 할 것은 내가 정말 예수님을 절절하게 사랑하고 있는지, 정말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여서 나의 향유를 기꺼이 주님께 드리고 있는지 돌아봐야 하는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이 부족한 모습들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더욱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자라면 하나님께서 잘하였다 칭찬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도 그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로 말미암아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께서 그렇게 우리를 이끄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